어떤 음식을 먹느냐는 중요합니다. 그리고 언제 먹느냐도 중요합니다. 같은 음식을 먹어도 순서를 지켜서 먹으세요. 그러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채소 먼저 먹기. 채소를 먼저 먹으면 포만감을 높이고 체중 감량에 좋습니다. 채소의 섬유질 덕분인데요. 식전에 채소를 통해 섬유질을 섭취하면 탄수화물 섭취도 줄일 수 있어요. 과일 먼저 먹기. 과일도 섬유질이 풍부합니다. 그러니까 식후보다는 식전에 먹어야 합니다. 특히 사과는 식전에 먹으면 좋습니다. 식욕 감소에도 효과적이에요. 커피 아침에 먹기. 모닝커피는 부작용이 더 큽니다. 그보다는 오전 11시쯤에 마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 일어나서 3시간 뒤에 커피를 마시는 게 가장 좋은 타이밍이라고 해요. 저녁 이르게 먹기. 가능하다면 저녁은 일찍 먹는 게 다이어트에 좋아요. 실제 연구 결과에서도 오후 5시에 먹었을 때 살 빼는 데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운동 전에 먹기. 운동으로 지방을 태우고 싶다면 운동 전에 먹어야 해요. 그게 아니라면 운동 후에 식사하는 게 좋아요.